패션쇼를 기획하고 옷을 완성하기까지 쉬지 않고 달려온 아나벨. 오랜 시간을 공들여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루 앞으로 다가온 패션쇼. 바로 이곳이 아나벨의 꿈이 펼쳐질 장소인데요. 양손 가득 짐을 안고 가는 아나벨. 오늘은 무슨 일을 하나요? 여기부터 그 포스터들이 붙일 거예요. 사람들 잘잘볼수 있게 어디로 가야 될 어디로 가야 되는지 잘 알게 해 주고 싶어요. 여기부터. 근데 거래파야 받아, 받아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포스터 붙이기. 알보이게 입구에 붙이는데요. 한창 작업 중이던 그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패션쇼 있는데. 아, 는데 여기에다가는 여기 붙일 수가 없고. 아, 사람들을 잘, 네, 여기 어디로 가야 부지를에 붙일 수가 없는데. 여기 말고는 뭐딴데 어디 붙이실 계획이세요? 저기 사람들 부착할때 어디로 가야 되는지 잘안돼 어차피 이쪽으로 지금 올라가실 거잖아요. 네. 제가 예. 제가 확인을 해 드리라고 할게요. 감사합니다. 예, 예. 결국 원하는 장소에 붙이지 못했습니다. 곧장 패션쇼가 열릴 옥상으로 올라온 아나벨. 준비해 온 현수막을 설치하려고 하는데요. 잠시만요. 어, 여기에 거는 게 맞는 거죠? 아, 이거 아무래도 뭔가 이상한데요. 올렸을는 너무 길었어요수를다 재서 주문을 했는데도 그렇게 왔어요? 네. 근데 실수했어요. I don't know why. 수했지

그 س ر 리어요 별일 아니란듯 넘기며 현수막 설치는 완료했지만 아, 어째 시작부터 불안하기만 합니다. 다른 문제는 없어야 할 텐데요. 옥상에 올라오자마자 누군가와 만난 아나벨. 아나벨을 기다리고 있던 이분은 혹시 모델인가요? 정체가 궁금합니다. 근데 네, 댄스? 이제 댄서 할 거니까 댄서 노래 들을까요? 댄스, 아 댄서 댄서였군요. 음. 아나벨의 패션쇼는 뭐가 달라도 다릅니다. 패션쇼 중간에 공연까지 선보이다니, 어 정말 볼거리가 많겠네요. 댄서 슈반 역시 아그벨이 수소문 끝에 직접 섭외를 했다고합니다 케이 okay, thank you. Nice to m <laughs> e well. 완벽했던 댄서 리허설이 끝난 후그 사이 패션쇼장의 관객석도 설치를 마쳤습니다. 이 정도면 사전 준비는 끝난 거 아닌가요? 오, 또 무슨 일이 남은 거죠? t r 2, s um, 이름표 부착까지 직접 하는 아나벨. 아, 패션쇼의 모든 걸 자신의 손길로 만들어 가네요. 자, 이제 모델들이 도착했습니다. 세 명의 디자이너가 함께 하는 만큼 많은 모델이 모였는데요. 본격적인 리허설을 앞두고 디자이너 아나벨도 준비를 마치고 올라왔습니다. So let's wait on the stairs before the rehearsal. We're going to come in groups. So first is h a b 한번 the 15 models are going to wait on the stairs. Then there's a singer. 그리고 한복 여사님, 한복도 기다리고 계시 그리고 댄서가 나올 거예요. 아나벨이 기획한 이번 패션쇼는 세 명의 디자이너가 옷을 선보이고 그 사이에 초대 가수와 댄서의 공연이 어우러지는 즐거운 축제와도 같은데요. 힘차게 시작된 리허설. 그런데. 아니 아니 아니. 저쪽 So 여기 돌아올 때, 여기 있을 때 다른 모델 보내주세요. 아나벨이 이야기한 대로 출발점을 찾아 워킹을 시작하는 모델. 한명한명 한명 집중해서 지켜보는데요. 좀더 빠르, 빠르게 보내야 될것 같아요. 무대 감독이 있지만, 동선 정리까지 직접 하는 열혈 디자이너. 한복 팀의 피날레 동선도 아나벨의 아이디어로 완성됐는데요. 이거 마지막 할때닭 같이 나오면 예쁠 것 같아요. 네네. 아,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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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좀 인사 드리고 저 인사하고 다시 하면 어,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순조롭게 이어지는 모델 리허설 마지막 순서인 아나벨 쇼의 리허설이 진행 중인데요. And then, and then I come, and then I come and go. 모델 리허설도 완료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고그리 내일 자신있죠? 근데 잘안 되면 어떡해? <laughs> 사운드가 잘안 되면 네, 그거 제일 걱정된 거고. 그리고 아티스트들이 잘안되면 그것도. 그리고 하면 that that doesn't depend on you. So Yeah, I don't know.